봅시다.
이거 절대 방송 게임, 절대 방송 어디일까요, 근데?
솔티 스프링 아래쪽에 있네요.
여기
여기 한 군데 그냥 방문만 하면 되네요.
아, 방송이나 빨리 키자.
방문만. 여기 한 군데 여기. 자, 어?
기간단 정사장.
어? 여기가 푸드트럭 있던 자리인데, 아이 부셨어. 여기가 푸드트럭 있던 맞네. 여기가 있던 자리인데 여기 왔는데
여기 있긴 했어요.
여기가 푸드트럭 있던 자리인데 누가 부셨어, 푸드트럭을.
병맛버거.
여기에요, 여기. 네, 맞네, 맞네요. 저기 푸드트럭 있네.
있다, 있다, 있다.
아까 제가 깨러 왔을 때 누가 이거를 일부러 박살을 해가지고 없었는데 여기 맞네.
전설템은 아니고.
푸드트럭.
오, 이건 어떻게, 와.
햄버거, 병맛버거 있는데 맞네.
병맛 버거가 둥둥 떠다니는 거지? 여기 앞에 햄버거 얼굴이 그려져 있어요.
여기 있네요. 제가 원래 찍은 곳에 있네, 푸드트럭. 자, 찾았어요. 마지막 푸드트럭.
그런 걸리.
기간다치님 힘! 와, 바로 피하시네.
자, 한 명 처리했고요.
역시 전설 기간다총 무대를 해야죠, 가세요.
근데 저는 가능하는데
아, 아까 안 됐구나, 킬이. 딴 사람 킬이라 했나 보네. 자, 한 명만 더 잡으면 됩니다.
저는 하우 저는 하우스를 저는
선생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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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어요.
레이디
하우스.
어? 잘 안 보여서, 자, 찍히냐?
선생님, 크랩샷 오두막도 상자 3개, 어디요, 어디에요?
핑이 안 찍혀. 핑이 안 찍혀요. 지금 저 따라오세요, 일단.
네. 그냥 크랩샷도 상자가 3개 있긴 해서 있지.
이게 핑이 어떨 땐 찍히고 어떨 때는 안 찍히고 그러네.
추천보다 너무 낮게 내렸다. 하이드로 여기 이지오 초소하시게요, 다시. 아, 이지오 초소. 아, 다행이다.
여기 랜드마크니까.
네.
다른 분들은 파티 지원을 해놨어요?
타치님이 상자 까기 맞아요. 네, 저희들은 해놨는데 타치님만 까시면 돼요. 여기에.
여기 <coughs> 3개 정도 돼요. 3개, 4개? 그 정도 됩니다, 상자.
게이저님, 내 말 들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까지마, 까지마, 까. 안 돼, 상자 까면 안 돼. 타치님 저기도 있어요, 저기 옆에도.
다 알아요. 상자 위치가 여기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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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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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까면 안 돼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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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근데 여기 4개가 다예요. 여기 4개가 다예요.
최대가 4개죠.
네.
하이드로 16 가.
갔다 갑시다. 저기도 랜드마크 얻었거든요. 랜드마크.
저기 상자 3개 있어요.
네.
타치님 4개 까셨나?
지금 4개 깠어요.
그럼 이거 3개니까 깨지게, 7개니까 깨지지 않아요, 그럼. 아, 맞다. 그만이라.
둘, 3개. 다 됐나?
똥수가. 그리고 쉴드도 해야 돼요, 타치님. 한 판에 여러 매치에서
다 했네요. 지금
뭐야. 아니, KJW 똥수 있잖아. 뭐야지?
피를 또 깎고 그런 다음에 또 채우고 이러면 되는 거네요.
아니, 여러 매치예요, 여러 매치예요.
여러 매치예요?
한 판에, 네.
아,
한 판에 한 번씩밖에 인정.
뭐
주세요. 저 딱실 좀 주세요, 딱실.
오 쉣, 근처에 저기 있다.
일단,
여기요?
얘 뭐야?
마피아니?
잡다, 컷! 네, 딱실 좀 주세요, 저.
저 뭐 여기 실다. 탱크로 가요. 탱크로.
가자.
그냥 탱크로 가자.
탱크로 가, 탱크로 가. 먹고 탱크로 가.
네, 탱크로. 빨간 핑, 빨간 핑으로.
이거 더블로.
와, 썰, 드디어 머리가 발동하네.
여기 와서 한 번에 채웁시다.
야, 여기서 근처 총으로 던지는 거야.
적 한 명 와요, 적 한 명 와요. 적 한 명, 적 한 명, 적 한 명, 두 명.
우리 다 와. 다 오면은 다를 거 아니, 갈 거 아니에요.
적 한 명.
깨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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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지마,
같이 해야
깨지마, 깨지마, 깨지마,
깨지마, 깨지마.
돼.
깨지마.
다 왔어?
깨지마, 깨지마.
됐어.
됐어요.
깨요.
부셔! 오, 깨졌다.
됐나? 됐다, 됐다. 자, 됐고.
오, 저 개무서워.
네. 됐다. 25위 맞네요, 사치님. 은메달.
25명 안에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자,
알겠다.
좋아요.
돌격소총으로 칩시다. 실버 생존 됐고. 자, 준비.
네, 갑시다. 하나. 한번 돌아보지.
아, 이거 이렇게 뭐야?
내가
하늘 이렇게 승천하고 있어.
무빙으로 가. Moving, moving. Legend moving.
맞다. 정말 너무 뜬금없는
왜?
하늘 이렇게 승천하고 있어.
얘기긴 하지만 우리들의 한카리아스가 돌아와. 아, 물론 1년도 한 11개월 남았지만
카리아산 사라져야 한다.
왜?
그냥.
이
아, 버스 정류장
돌아와?
DLC로 돌아와.
단일 매치 이거 좀 그렇다. 일단 실버 생존자는 끝났고요.
잠깐만. 총알이 없어, 총이. 총은 있는데 총알이 없다니까? 말이 돼?
똥침했다.
빨리 빨리 나가서 팀 도와드려야 돼.
희귀무기 드릴게요.
타치님.
희귀무기 있다. 얘. 얘 점사 하나 하필이면 총알 넣고.
아니야, 내가 드릴게요. 네.
아,
아까 발견, 뭐야.
아.
또 있어요, 타치님?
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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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
어디.
뭐야, 둘 다 죽으면 어떡해?
다들,
둘 다 죽으면 어떡해? 나 맞췄어, 맞췄어.
세 명이다, 세 명이다, 세 명이다.
이거 맞아? 이거, 어? 맞나? 이거 희귀 무기 맞아요?
한 개로만 때리면 안 돼요. 한 개로만 때리면 안 돼.
아니야, 다 했어. 아까 했어요. 했는데 다른 분들은 지금 깨졌다고 뜨는데?
됐네, 됐네, 됐네. 됐네.
응? 뭐야, 잠깐만. 응? 뭐야, 터치님.
예?
정류장 여기 있어요.
제가 아까 그 레메디 도전 깼다고 한 사람 있잖아요.
버스 정류장으로 빨리 갑시다.
그 사람이 버스 정류장이 그 버스 정류장이 아니라는데요.
예?
뭐지? 이 사람이 그 스로피 스왑프로 미스티 미데오 플레전트 파크 그 버스 정류장 그 있잖아요.
뭐가?
그 푸드트럭이
이거 버스 정류장이잖아요. 여기 버스 정류장이 뭐야? 되잖아.
뭐야 여기 되는데 뭐야? 뭔 소리지 그럼 저건? 내려갈 거야. 저거는 나중에 스치님이 도전이 나오면 그때 파츠 지원해서 하면 돼.
세티센즈로 갈 겁니다.
그거는. 내가
그러네, 저기다 버스 정류장 있겠구나.
네. 응, 여기 있어. 그 타치네 핑 찍은 시 쪽에.
진짜 핀 찍죠.
이게 단일 매치인 게 빡치네. 여러 매치면 몰라.
앞에 있네. 여기 그런 정류장.
가장 먼저 피해주기는 말이 안 된다. 자,
이번에 여러 매치 단일 매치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요.
알아서 하세요, 여기. 버스 정류장 있으니까.
이제 버스 정류장인데 버스 정류장 앞에 이게 버스 정류장 표시가 있거든요. 이거 있는 데만 해당이 돼요. 여기 보면 버스 정류장 표시 있죠. 여기 표지판.
막혀.
이게 중요한 거야. 이 표지판이 있어야 돼요. 정류장보다 이 표지판이 있어야 깨어집니다. 단일 매치라서 바로 이동할게요.
그러니까 그게 근데 네, 네 저기 표지판 없어.
뭐야, 아, 뭐하냐? 진짜 김학모님. 트롤이네.
나 그렇네.
트롤이네.
김
여기
트롤이네.
소리네.
있죠. 있는데 표지판이 있는지는 모르겠대요. 버스 정류장이 있긴 한데,
그게, 아, 있는 거 앞에 뭐가 있는데? 앞에 뭐가 있는데?
표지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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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도 쳐도
있다.
그 표지판이 그 표지판이 아닌데요?
될 것 같아.
맞아, 되잖아.
됐죠? 여기 두 군데 됐고, 여기 표지판 있잖아요.
그 표지판이 그 표지판이 맞구만.
여기 표지판 있는 정류장이어야 돼. 다시 돌아갑시다.
바로 미스메도 하나 앞에 있는데. 나 여기다 해야겠다.
이쯤에 있었어.
저는 갈게요.
이쯤에 좀 떨어져 있었어요. 마을에서.
이거.
아니었나? 그런 걸로 기억나는데.
바로 앞에 있었는데, 하나는.
자, 일단 자기 각자 위치로 플레전트 파크 한번 가시고요. 핑을 찍으세요. 플레전트 파크.
아, 그 미스티. 예.
갈게, 나는 스위치로 갈게.
밀어볼게요.
스위치로 갈게. 저 뒤로 버스 위치로 뒤로 갈게.
아, 나.
갈게. 스위치로 갈게.
아, 여기 있구나. 마을 바로 입구 쪽에 있네요.
있다니까, 바로.
마을 입구에. 거의 다 마을 입구에 있네.
있다 했잖아요. 저도 한 개 했어요.
예, 저도 곧 떨어져요.
저도 곧 저기 있기는 한데 빨리 가겠습니다.
저도 저기 있긴 한데. 자, 두 군데 됐고.
여기까지만 가면 돼. 100m.
지금 미국 가면 돼.
말도 안 되는 그런 악말을 하지 마. 이거 못 깨잖아. 그럼 써니한테 진짜 구치하고 아프다.
근데 아, 살려주세요, 여기.
써니의 그 말 때문에 진짜 그렇게 되면은 에이. 악플레. 라스트 끝.
자, 다 됐죠?
우와, 네.
단일 매치라서 이걸 한 번에 다 이동하기엔 너무 어렵네. 사격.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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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우와, 화력박. 우와, 떨어졌다.
자, 쉴드 나온지 까봐요.
까면
뭐야.
짝시 나왔다.
와, 딱실.
짝실 안 되는데?
뭐야. 타치님. 보급도 다른 플레이어 피해주기로 인정되는데요? 뭐야, 아까 존익이잖아. 개 못하는 놈. 컷. 너넌. 두 명 컷해가지고 체력이 없네. 산탄총의 달인 달성. 달인 5번 다 했는데 한 매치에서.
이거는 아군 건물인데? 적군 건물이 어디에 있지?
아침에 보급 그 풍선에서 피해줘도 된다니까요.
에?
네, 보급 피해줘도 깨져요.
보급 풍선에 피해줘도 돼요.
아까 저 보급으로 깼어요. 거의. 아까 보급 피해주기.
그래요?
아까 말했는데
뭐야, 많잖은데, 많은데 뭐. 다 붙으면 돼.
코치님 RPG 드릴게요. 일단. 코치님, 뭐야, 끝났네.
끝났어.
자, 이렇게 적군 좀 피해주기는 다 됐네.
5명 해야 되는데, 샷건하고 돌격 소총은 250이고요. 각각. 기관단총하고 권총은 150, 150.
엄청 180. 180?
저격총, 아니야. 100.
아, 그거 잘 피하네.
저격총이랑 RPG는 100, 200이요, 200. 따로 그렇게 돼 있어요. 제가 도전 깨면서 봤는데, 그게 확정이.
아, 그래서 구봉을 때리다.
잡으면 안 돼. 아, 머리니, 와, 다른 플레이어 터치 드디어 600. 에, 전설 스카로!
아, 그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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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2kill만 더. 자, 원거리로 처리하는 거는 저격소총은 쉽죠, 뭐.
두 개나 했는데?
저는 난 저격이 희생될래.
저는 저기 희생당해도, 아, 보고, 오, 뭐야, 뒤에, 뒤에, 뒤에.
아!
사장님 어그로 끌게요. 잘했어요. 이 배각이 있고, 나도 지금 논쟁인 걸.
이게 뭐야?
지금 저기도
오.
옆에서도 쏘고, 옆에서도 쏘고, 옆에서도 쏴요.
예, 딜을 해야 돼. 딜이 빨리.
여기 없는데, 여기.
절단.
100데미지
나를 죽여라! 나를 죽여라!
아, 지금. 절단이 120.
잠깐, 강탈당했어? 설마, 실버 때 스팀 이거 먹었어요. 아, 그쵸. 달인 주기가 같이 깨지는 거죠.
됐고. 저격총 200 데미지 됐는데?
스팀 이거,
두 명 죽였는데? 두 명 죽였으면 달인 돼야 되잖아?
이거요.
됐다, 됐다.
이 자식, 죽였다. 스팀 이거 빨리 먹으세요. 이거 뭐래. 이거 먹으세요. 이거 돌격소총. 이거 왜 파란색 먹었죠? 아니, 스팀 이거 먹으세요.
아,
만한 건데.
됐다. 기관단총으로까지 해서 기관단총 달인 됐어요.
됐어요? 내리셔 다음에, 내린 다음에 낚시하세요, 그냥. 그래도 낚시할 기회는 있네. 절대 내리면 안 돼. 오.
제일 먼저 내려줬나? 됐다. 제일 먼저 내렸어요.
와, 됐어요?
예.
와.
그만하시다.
이걸
힐에.
뭐야? 왜, 어? 왜 바뀐 스타일로 안 보이고 방독면 스타일로 보이지?
아, 그거요. 타신 이거 직접 들어가셔서 바꾸셔야 돼요, 그거. 보관함 들어가셔서 바꾸셔야 돼요, 그거.
아니, 스타일이 본래는 받으면 본래 스타일 보이거든요? 근데 아니야.
힐에.
구급약이고, 저거는 독약이고, 그리고 이건 해독약.
이 의상 이름이 해독약인가 봐요.
네.
도끼.
네, 이거예요.
아, 오, 괜찮다.
스타일 있어요.
저 이거 받아놓고 한 번도 써본 적 없는데?
저격인데?
저기 여기 있어요. 오른쪽으로도 돌았거든요.
맞다, 맞다. 마이크 있어요? 한 대 맞췄어요, 쉴드.
오른쪽으로 왔다. 가운데로 붙어봐.
뭐야, 내 혼자서, 와, 잠깐만. 와, 붕어빵 손으로 붙었다. RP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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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에게 닭띠를! 안 났어요, 안 났.
홀짝 물고기.
근처에 있는 애부터.
쏘고 있어요. RPG 탄 있으신 분.
그래서 쉴드.
와, RPG.
그냥 한참 앞에 봐. 발장이
뒤에, 뒤에, 뒤에.
잡았어요. 끝.
와, 나이스! 1등. 예, 1등 했다. 환호. 환호, 환호.
이럴 때 치킨을 써야지.
어, 안 돼, 안 돼.
이제 그러면 또 실전이 또 바뀌고 그러고.
아, 그래서 재밌.
자, 저기 왼쪽으로 해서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난
예.
네.
혼자서 도전하고.
주호야.
이거 다 잡으면 우리 이겨.
응.
잠만 시끄러워, 나 신문 대화 중이야.
나 자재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다.
예, 건너편 하나 있어요.
제대로.
그냥 싸워야 돼.
하나 기절.
그냥 싸워야 돼.
나 한 명 잡았고. 와, 오, 좋았어. 좋다. 컷.
이렇게 있었네.
연발되는 총이 아니야, 다.
자, 이제 4명 나왔어요.
타치님, 이거 주세요. 이거, 빨리.
아까 4명 나 아래에 있었거든요.
자제 드세요, 타치님. 지금 자제 드릴게요, 자제, 자제.
여기 있다.
예.
뒤로 하나 있고.
아, 뭐야, 자제.
저
됐어,
제가 빨리, 빨리 가야
올라와요.
됐어, 됐어.
돼요.
적 발소리.
한 명 올라온다. 안녕. 우리가 반가워.
와, 나만, 야, 어떻게 된 게 나를 쏘냐? 저걸? 나만 쏘네. 레전드네, 저거.
잘한다. 핀 아까 찍었다.
왜?
있어요.
나 자기장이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체력이 너무 없다.
아니.
나만 어떻게 쟤는 나 헤드를 아무래도 나만 헤드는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너 좀 대단하다. 그냥 도장했을 거라 믿어.
이상한데?
천천히.
네, 천천히.
앞에 다 뭐냐 저거.
뭐야, 밑동 까요.
밑둥 까버리면 돼. 저건 밑둥 까면 되고요. 접근해서.
여기 하나 있어요.
예, 밖에 있는 애부터 상대해요.
와! 저격총.
봤어요?
밑둥 깠어. 이쪽 도와줘요. 나 있는 쪽 도와줘. 밑둥 까네. 어떻게 됐어요?
안 죽였어요.
뒤진 것 같아요. 별로 안 높아가지고 저거 안 뒤진 것 같아요.
나 쪽에 둘, 둘, 도와줘, 도와줘, 빨리.
부활되자마자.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서오세요, 루이카니. 둘 뭉쳐 있었는데, 나 다굴 당할 동안 좀 써머라도 해주셨으면.
아, 되게.
어, 뭐야?
아이고, 다굴 당한다. 우리가 다굴 해야 돼.
라스트 여기, 라스트 여기, 라스트 여기. 뒤에, 뒤에, 뒤에.
됐다! 오!
아, 됐다.
두두두두두두둔.
근데 정류장은 또 못 깼어요.
아, 그렇네.